2023년도 10월입니다. 여의도 불꽃축제 당일입니다. 샬롬 선교회 오늘 여의도 불꽃축제하는 바로 그 옆 길로 나와 있습니다. 저녁 시간에 엄청난 인파, 아직은 날이 어둡지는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낮 시간부터 약 거의 1시, 오후 1시부터 계속 밀려들고 있습니다. 지금 6시가 넘은 시간인데 그치지 않고 인파들이 밀려들고 있습니다.
오늘 사람들 많이 와요.
아니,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다가 아, 어떡하지 했는데 에스컬레이터.
지금 어디로 가나요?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을 슬프는 말로 머물 곳 있나요? 예수 안에는 안식이 있어요. 평안이 넘쳐요. 십자가 그의 빛을 잡아가 구원을 받아요. 예수 믿으세요. 예수 믿으세요. 예수 믿으세요. 예수 믿으세요.
주님의 은혜 속에서 여의도 한복판에 성령의 임재가 가득합니다. 여러분도 다 같이 느끼시지요? 기름 부으심이 그냥 거리 전역에 가득히 흘러넘치고 있습니다. 민족의 복음화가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 복음과 성령의 생수가 열방과 열국으로 흘러넘치기를 소원합니다. 즐거운 가을 저녁입니다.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평안이 가득 흘러넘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할렐루야. 샬롬.